안녕하세요, 여러분. 따뜻한 이야기의 공간에서 다시 만나 뵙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이야기꾼으로 부산에 사는 중년 여성 김수진의 특별한 여정을 소개할게요. 제주에서의 하루 자유가 그녀에게 희망의 빛을 가져다준 이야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 깊은 감정, 그리고 삶을 이어가는 힘에 대한 이야기죠. 자, 수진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한 번의 짧은 여행이 마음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김수진, 오십사 세, 부산 해운대의 오래된 아파트 칠 층에 있는 작은 집에서 산다. 매일 밤 해운대 해변의 파도 소리가 창문을 통해 들려오고 고층 빌딩의 네온 불빛이 어우러지지만 그녀의 마음을 위로하지 못한다. 남편 이민호, 육십 세, 는 한때 야심찬 은행 관리자였다. 그는 수진을 자갈치 시장에서 랍스터를 먹으며 제주에서 해돋이를 함께 보자고 약속했었다. 하지만 두 번의 뇌졸중 후 민호는 거실 구석의 의료용 침대에 누워 무표정한 눈으로 천장만 바라보고 고장난 라디오처럼 단절된 말만 내뱉는다. 수진은 노인 요양보호사로 일하며 긴 야간 근무를 견디며 약값과 생활비를 충당할 약간의 수입을 번다. 삼십 년 결혼 생활은 그녀의 젊은 시절 꿈, 사랑과 바다를 그린 단편 소설을 쓰는 작가가 되는 꿈을 앗아갔다. 좁은 부엌에서 참기름 냄새와 밥솥 소리 사이 수진은 감성이 담긴 옛 단편 원고가 적힌 낡은 공책을 발견한다. 쓰라린 미소를 지으며 그녀는 생각한다. 내 자신을 어디에 잃어버렸지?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면 백발이 섞인 머리와 피곤한 눈의 여성을 보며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다. 저녁이면 이문세의 등불을 틀며 젊은 시절 남대문 시장을 누비던 날, 자유로운 삶을 꿈꾸던 때를 떠올린다. 이제 그녀는 아내, 어머니, 간병인으로만 존재하며 책임의 고리에 갇혀 있다. 해운대 바다가 새벽빛에 반짝이는 모습을 보며 수진은 속삭인다. 나 자신을 위해 살 기회가 아직 있을까?
어느 늦은 오후 해운대 바다가 황금빛 석양에 찬란히 빛났을 때 수지는 무거운 마음으로 아파트를 나섰다. 오래된 아파트 로비에 형광등이 깜박이고 마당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바다의 짠 내음과 어우러졌다. 우편함을 열자 초록색 종이 한 장이 그녀의 발치로 떨어졌다. 마치 바닷바람이 운명처럼 가져온 듯했다. 자유여행 제주, 정체성을 묻지 않는 하루, 굵은 글씨가 종이 위에서 반짝이며 운명의 속삭임 같았다. 수지는 종이를 주우며 심장이 두근거렸다. 마치 이 종이가 그녀만을 부르는 듯했다. 가족의 무게를 벗고 자신만을 위해 사는 하루라는 초대는 낙동강변에서 조용필의 단발머리를 들으며 먼 지평선을 꿈꾸던 젊은 나를 떠올리게 했다. 그녀는 조심스레 종이를 접어 주머니에 넣으며 가슴이 설레다. 그날 밤 부엌의 은은한 불빛 아래 된장국이 끓는 소리 속에서 수지는 종이를 펼쳐 한 글자 한 글자 읽었다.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듯 용기를 내어 번호를 눌렀고 숨이 가빠졌다. 부드러운 여자 목소리가 들렸다. 안녕하세요. 토요일 제주 프로그램에 자리 있어요. 참여하시겠어요? 수지는 망설였다. 민호가 꼼짝없이 누워있는 모습이 떠올랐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힘에 이끌리듯 그녀는 대답했다. 네, 참여하고 싶어요. 전화를 끊자 마음이 가벼워졌지만 곧 죄책감이 밀려왔다. 민호를 위해 세끼 식사를 정성스레 준비하고 약을 작은 상자에 정리한 뒤 딸에게 전화했다. 침착한 척하며 말했다. 토요일에 엄마가 요양보호사 세미나에 가야 해. 아빠 좀 돌봐줘. 전화를 끊고 수지는 보리차 잔을 쥔 채 의자에 앉아 가족을 배신하는 것인지 잃어버린 자신을 찾는 것인지 고민했다. 아침 햇살이 버스 창문을 비추며 부산 항구를 떠난 관광버스가 제주를 향했다. 수지는 낡은 천 가방을 꼭 쥐고 창가에 앉아 설렘과 불안이 뒤섞인 마음을 안고 있었다. 민호를 돌보는 반복된 나날 속에 갇혀있던 그녀에게 이 여행은 자유로 가는 문이 살짝 열린 듯했다.
버스가 서귀포 해변에 멈추자 파도 소리가 잔잔히 울리고 바다의 짠내음이 오설록 차밭의 향과 어우러졌다. 중년의 밝은 미소를 띤 가이드가 수진을 오십오 세의 박재우와 짝지었다. 그는 키가 크고 연한 파란 셔츠를 입은 온화한 눈빛의 남자였다. 처음엔 어색한 인사만 주고받으며 서로 눈을 피했지만 소나무 그늘이 드리운 길을 지나며 재우가 말을 꺼냈다. 김광석의 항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 대학 근처 카페에서 늘 듣곤 했죠. 수진은 미소 지으며 눈이 빛났다. 저도 그 노래 좋아해요. 클래식 영화도요. 옛 극장에서 비 오는 장면 보고 울었어요. 둘은 팔십 년대에 자라며 서울의 등불 축제에 북적였던 기억, 카세트 테이프의 멜로디에 빠졌던 시절을 공유했다. 서귀포의 황금빛 햇살 아래 둘은 모래사장을 걸으며 파도가 발을 적셨다. 재우는 젊은 시절 화가가 되려던 꿈을 이야기했고 결국 교사가 되었다고 했다. 수진은 해운대 아파트에 먼지가 쌓인 단편소설 원고를 떠올렸다. 갑작스런 큰 파도가 밀려오자 재우가 그녀의 손을 스쳐 가볍게 끌었다. 그의 따뜻한 손길은 살짝 떨렸고 수진은 얼굴이 붉어지며 심장이 소녀처럼 뛰었다. 당황하며 바다를 바라봤지만 입가엔 숨길 수 없는 미소가 번졌다. 마음속엔 한 줄기 빛이 스며들었다. 살아있음을, 자신임을 느끼는 순간이었다. 서귀포 해변이 주황과 보라빛 노을로 물들며 바다는 보석처럼 반짝였다. 수진과 재우는 제주의 검은 현무암 위에 앉아 규칙적인 파도 소리를 들었다. 바닷바람이 수진의 머리카락을 스치며 소금 냄새와 근처 바위에 핀 진달래 향을 실어왔다. 재우는 낮고 따뜻한 목소리로 사 년 전 교통사고로 아내를 잃은 후의 시간을 이야기했다. 어떤 밤엔 서울의 불빛을 보며 창가에 서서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었어요. 그가 말하며 눈빛이 과거에 잠겼다. 수진은 조용히 귀 기울였다. 민호를 떠올리며 해운대 아파트에서 그를 묵묵히 돌보던 나날의 마음이 아렸다. 그녀는 묻혀있던 글쓰기 꿈, 서랍 속 먼지 쌓인 원고를 이야기했다.
바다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싶었는데 이젠 남만 돌보는 삶뿐이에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마지막 햇빛이 사라지자 재우가 부드럽게 그녀의 손을 스쳤다. 공통의 아픔을 달래듯 둘은 입술을 스쳤다. 열정이라기보다 말 없는 위로였다. 수지는 낙동강변의 청춘으로 돌아간 듯 심장이 뛰었지만 민호에 대한 마음의 짐이 그녀를 현실로 끌어당겼다. 수지는 살짝 물러나 바다를 바라봤다. 그날 밤 해변의 작은 카페에서 나무 테이블을 감싼 노란 불빛 아래 둘은 제주 오룡차를 마시며 향긋한 흑돼지 구이를 맛보았다. 재우는 이문세의 사랑에 관하여를 떠올리며 웃었다. 젊었을 땐 사랑이 영원할 줄 알았죠. 이젠 한순간일 수도 있다는 걸 알아요. 수지는 미소 지었지만 공감의 기쁨과 이 순간이 덧없음을 아는 무게가 마음을 채웠다. 부산으로 돌아온 수지는 해운대 아파트로 들어섰다. 거실 구석에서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 방송 소리가 울리고 민호의 의료용 침대 주변엔 소독약 냄새가 맴돌았다. 제주의 기억 노을, 파도 소리, 재우와의 입맞춤은 아름다운 꿈 같았지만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었다. 남편의 무표정한 눈을 볼 때마다 그녀는 그 기억에 사로잡혔다. 민호가 좋아했던 삼계탕을 정성껏 준비하며 그가 한 번이라도 미소 짓길 바랐다. 하지만 매일 밤 보아의 넘버 일을 들으며 자유로웠던 시절, 이야기를 쓰고 길을 누비던 꿈을 떠올렸다. 제주 여행에 대한 마음의 짐은 그녀를 눈물짓게 했고 자신만의 순간을 찾은 게 잘못이었는지 고민했다. 삼 개월 후 흐린 아침 보리차를 준비하던 수지는 민호가 거실에서 갑자기 쓰러지는 모습을 보았다. 가슴을 부여잡고 창백한 얼굴로 고통스러워하는 그를 보며 그녀는 심장이 멎는 듯했다. 다급히 구급차를 불렀고 떨리는 손으로 그를 의자에 기대게 했다. 부산 병원의 응급실은 차가운 백색빛과 기계음으로 가득했다. 의사가 들어오자 수지는 충격에 빠졌다. 재우였다. 하얀 가운을 입고 엄격한 눈빛을 띄었지만 낯익은 기운이 스쳤다. 이 씨의 상태가 심각합니다. 즉시 수술이 필요해요. 그가 침착하고 전문적으로 말했다.
수진은 어쩔 줄 모르며 동의서에 서명했다. 그의 눈을 피하며 서귀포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재우는 팀을 이끌어 민호를 구했고 완벽한 헌신을 보였다. 응급실을 나서며 그의 스쳐가는 눈빛이 수진과 마주쳤고 단 일 초였지만 운명의 복잡함을 느끼게 했다. 노을 아래 그녀를 위로했던 남자가 이제 그녀의 남편을 살린 사람이었다. 이른 아침 부산의 희미한 새벽빛이 내려앉으며 도시를 부드러운 빛으로 감쌌다. 수진은 마음을 짓누르는 갈등을 떨치려 병원 옥상으로 올라갔다. 바닷바람이 짠 내음을 실으며 불어왔고 멀리 반짝이는 건물들과 희미한 자동차 경적 소리가 도시를 채웠다. 제주의 추억, 노을, 재우의 따뜻한 손길, 입술의 스침.
은 김광석의 바람이 부는 길 멜로디처럼 그녀의 마음에 울렸다. 아름다우면서도 아픈 기억이었다. 그 순간을 간직할 권리가 자신에게 있는지 아니면 아내와 어머니로서 묻어둬야 하는지 고민했다. 갑자기 재우가 나타나 난간 곁에 조용히 섰다. 지평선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차분했다. 수진 씨, 남편분이 잘 회복되고 있어요. 그가 담담한 의사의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서귀포에서의 부드러운 눈빛이 스쳐갔다. 수진은 망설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고마워. 이런 식으로 다시 만날 줄 몰랐어요. 바닷바람이 고요함을 채웠고 둘은 과거와 현재의 경계에 서 있는 듯했다. 재우가 살짝 미소 지었다. 제주에서의 날 후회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저는 남편분의 의사고 당신은 헌신적인 아내예요. 수진은 눈물이 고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요. 그건 영원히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둘은 더 말하지 않고 바닷바람이 남은 말을 대신 전했다. 해운대 아파트로 돌아온 수진은 민호를 위해 해물파전을 준비하며 그가 약한 미소를 짓는 모습을 보았다. 짧았던 제주 여행이 그녀에게 가족뿐 아니라 자신을 위해 살아갈 힘을 주었다는 걸 깨달았다. 부산을 떠나기 전 재호는 작은 쪽지를 보냈다. 수진 씨, 잘 살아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쪽지를 서랍에 넣었다. 그곳엔 미완성 단편 원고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민호가 서서히 회복되며 그의 희미한 미소는 해운대 아파트 창문으로 스며드는 부드러운 햇살 같았다.
매일 아침 바다의 파도 소리가 잔잔히 위로하듯 들려왔다. 재호는 해외 연구 프로그램으로 부산을 떠나기 전 수진에게 심장질환 관리 책을 보냈다. 책 속엔 작은 쪽지가 있었다. 수진 씨, 그날을 고마워해요. 항상 굳세게 지내요. 책갈피엔 서귀포 해변 사진이 끼워져 있었다. 그곳에서 노을이 그들을 주황과 보랏빛으로 감쌌던 순간이었다. 수진은 사진을 쥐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슬픔이 아니라 감사 때문이었다.
짧았던 제주 여행은 그녀에게 희망의 불씨를 지폈고 민호를 돌보는 나날이 더 이상 숨막히지 않게 했다. 어느 아침 된장찌개 향이 퍼지는 작은 부엌에서 신해철의 투유를 틀었다. 꿈꾸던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멜로디였다. 수지는 서랍을 열어 낡은 공책을 꺼냈다. 그리고 다시 쓰기 시작했다. 바다와 덧없지만 마음을 바꾸는 순간들에 대한 이야기였다. 해운대 바다가 새벽빛에 반짝이는 모습을 보며 그녀는 미소 지었다. 삶은 목적지를 알 수 없지만 온 마음을 다해 살아갈 가치가 있음을 깨달았다. 수진의 이야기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지만 자유, 희망, 그리고 강인함으로 가득한 의미 있는 여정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기를, 저처럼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기게 했기를 바랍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이들과 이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느낌이나 이야기를 남겨주시면 정말 기쁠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삶의 놀라운 순간들을 함께 탐험합시다.